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여러분, 지금 부산에는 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행복이 이 비 개수만큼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하고 풍요롭고 삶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오늘 또 새로운 하루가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어져 있죠. 늘 함께 있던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자리를 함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또한 먼저 세상을 떠나시는 분도 있고, 또한 인연이 다해서 또 함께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늘 지금 현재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이 삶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그 자리에 있던 소중한 누군가가 떠났을 때 그 자리가 얼마나 컸던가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항상 함께함에 감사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이 나에게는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할 때에 저도 여러분도 이 선물 같은 하루를 행복하게 즐겁게 신나게 멋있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도 비오는 <laughs> 이 아름다운 봄날에 요즘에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감기 환자분들이 또 많이 있죠. 저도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오늘도 멋진 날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